안녕하세요. 하와이골프 박형준프로입니다. 드라이버 비거리가 많이 나가기 위해선 클럽을 휘둘러주는 속도가 빨라야 하는데요. 제가 오늘 클럽을 휘둘러주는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드라이버 비거리 늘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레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슨 스타트! 네, 제가 오늘 비거리 증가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비거리를 증가시키기 위해선 파워보다는 스피드를 이용해서 스윙을 하셔야 됩니다. 이 파워를 이용한 스윙과 스피드를 이용한 스윙의 차이는 바로 뭐냐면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하는 내용인데, 그게 바로 왼팔을 피냐 접냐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번 레슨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왼팔을 무조건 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좀 강박이 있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이 왼팔 같은 경우 펴지는 게 맞지만 이거를 힘을 줘서 피려고 한다 라고 하면은 이건 뭔가 잘못 이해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비거리가 많이 나오기 위해서는 이 클럽 헤드가 공을 지나가는 속도가 빨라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비거리가 많이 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비거리를 많이 보내야 된다 생각을 하면서 왼팔에 힘을 주고 팔을 쭉 펴요. 그러면 이제 아크가 커지니까 비거리가 많이 나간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크가 커진다고 해서 스피드가 무조건 빨라지는 건 아니에요. 왼팔을 피려고 백스윙 때 쭉 팔에 힘을 줘서 백스윙을 들게 되면은 몸의 움직임이 커지면서 밸런스가 깨질 수도 있고, 힘을 쓸 때 몸이 경직되기 때문에 스피드가 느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비거리도 안 나가고 방향성도 잃을 수가 있습니다. 클럽을 휘둘러주는 스피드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순간적인 힘입니다. 순간적인 힘을 사용할 줄 알아야 이 클럽이 지나가는 속도를 빠르게 올릴 수가 있는데요. 자, 그 비법이 뭐냐면 백스윙에 올렸을 때 힘이 빠져 있어야 돼요. 힘이 빠져 있어야 힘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힘이 잔뜩 들어가 있게 되면 이미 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힘을 빠르게 쓸 수가 없어요. 그거는 순간적인 힘이 아니고 그냥 계속 힘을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스피드가 느려요. 자, 왼팔에 힘이 빠져 있어야 다시 힘을 쓰면서 빠르게 클럽을 휘둘러 줄 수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왼팔을 피려고 하는 그 강박만 살짝 내려놓으면 클럽 스피드를 올릴 수가 있어요. 일부러 왼팔을 이렇게 좀 접어주셔도 돼요. 그러면은 왼팔에 힘이 빠져 있거든요. 그럼 다운스윙 시작하려고 할 때 왼팔의 전완근과 왼손의 힘을 강하게 주면서 클럽을 휘둘러 주게 되면은 빠르게 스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비거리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팔로우 스루 때도 팔을 빨리 접어 주셔야 됩니다. 이 왼팔을 빨리 접어 주셔야 되는데요. 이 왼팔을 접어준다는 것은 이렇게 잡아당기면서 왼팔을 접어준다는 것이 아니고 클럽을 빨리 보내주고 나서 왼팔을 빨리 젖혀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왼팔을 빨리 접어주어야 클럽을 빠르게 또 채울 수가 있기 때문에 더 클럽 스피드가 빨라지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왼팔이 백스윙 때도 접어지고 팔로스루 때도 빨리 접어주려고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 왼팔 전완근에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서 클럽을 점점 보시는 것처럼 빠르게 휘둘러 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클럽 스피드가 올라가야 여러분들께서 드라이버 비거리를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임팩트 이후 무조건 팔로스루는 이렇게 접어지게 되면은 프로들은 쭉 이렇게 펴지잖아요. 프로들은 팔에 힘을 쭉 주고서 치고 있기 때문에 펴지고, 뭐 저희는 뭐 이렇게 접어서 비거리를 많이 보낸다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나중에도 이렇게 클럽 스피드에 의해서 팔이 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팔이 힘을 주면서 피는 거는 이게 아무런 의미가 없거든요. 왼팔을 접어주더라도 일단은 클럽을 휘두를 줄 알고 이 클럽 헤드의 무게 느끼면서 던질 줄 아신 다음에 그 다음에 더 이 요령이 생기고 힘이 좀 빠지면은 순간적인 힘을 잘 이용하게 되면은 나중에는 던지는 힘에 의해서 왼팔이 자연스럽게 펴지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부러 팔에 힘을 주면서 이렇게 피려고 하지 마시고요. 여기서 우선은 왼팔을 좀 접어주면서 클럽을 좀 휘두르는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클럽 무게에 의해서 왼팔이 좀 펴질 수 있는 그런 스킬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한번 공을 쳐볼게요. 백스윙을 들었을 때 왼팔을 접어서 힘을 빼주고 다운스윙 순간에 왼팔 전완근과 왼손의 힘을 강하게 주면서 클럽을 빠르게 또 왼팔에서 접어주는 겁니다. 최대한 임팩트 순간에 헤드가 빨리 지나가게끔 해주세요. 자, 봐볼게요. 이런 느낌으로 왼팔을 접어주고 접어주고 이렇게 빨리 휘둘러주는 연습을 해보고 왼팔에 잔뜩 힘이 들어가서 팔 피고 팔 피면서 스윙하려고 해보세요. 두 스윙의 차이를 굉장히 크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왼팔을 접어주어서 스윙하는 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면 많은 분들이 좀 실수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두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뭐냐면 왼팔을 접어주면은 이제 오버스윙을 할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좀 알려드릴게요. 왼팔 같은 경우 이 접으라는 것은 왼팔의 힘을 빼는 느낌을 느끼시라고 제가 이렇게 해보시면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프로들 같은 경우도 스윙을 딱 이제 들었을 때 왼팔이 펴져 있는 것처럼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 오른손으로 백스윙을 쭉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 왼팔은 그냥 딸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펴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여기서 이게 팔을 이렇게 피고 있는 게 아니고 여기서 왼팔이 오른손으로 잡아당기고 있으니까 왼팔이 펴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이거를 팔로 힘을 주고 피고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이걸 보시게 되면 자, 왼팔에 힘이 다 빠져 있고 일부러 좀 접어 볼게요. 근데 접었는데 만약에 이렇게 오버스윙이 되셨어요. 이건 뭐냐면요, 오른팔도 너무 많이 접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른팔은 조금 더 피려고 노력을 하시고 왼팔은 그냥 놔두세요. 그러면은 오버스윙이 되지 않을 겁니다.
왼팔을 접어주는 느낌이 이제 익숙해지고 왼팔의 힘이 빠지는 게 좀 익숙해지면은 오른손으로 백스윙을 리드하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왼쪽 라인들이 다 딸려오면서 올바른 꼬임으로 스윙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버스윙이 좀 되시는 분들은 오른팔을 접지 마시고 오른팔을 좀 더 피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그리고 왼쪽은 이렇게 접어져 있던 게 점점 오른팔이 펴지면은 왼팔도 자연스럽게 힘이 빠진 상태에서 펴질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왼팔을 접어주고 팔로우 스루 때도 왼팔을 접어주려고 하게 되면은 V자로 스윙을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렇게 V자로 스윙을 하게 되면은 공이 찍혀 맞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왼팔을 접어준다는 것은 U자형을 그리면서 스윙을 해도 왼팔을 접어주실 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임팩트 구간, 임팩트 존에서 롤링을 해주면서 동작을 취해주면은 이 V자가 아닌 U자로 스윙을 해주실 수 있는데요. 롤링이 없게끔 하고 왼팔을 접으려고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V자 형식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러면은 이건 드라이버 스윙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takeaway를 할 때도 쭉 그대로 밀어준 다음에 여기 왼팔이 접어지면서 스윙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낮고 길게 백스윙을 들 수가 있고요. 다운스윙 때도 롤링을 주면서 임팩트를 주게 되면은 클럽을 밑으로 찍어 쳐주는 게 아니고 어퍼 블로우로 위로 올리면서 스윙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클럽이 또 팔로우 때 낮고 길게 나가주면서 클럽을 빠르게 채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드라이버 스윙을 어퍼 블로우로 스윙을 하면서 충분히 클럽을 빠르게 채줄 수가 있으니까요. 네, 절대 V자로 스윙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 안에 롤링이 있어 주셔야 됩니다. 항상 클럽 헤드로는 큰 원을 그리려고 노력해 주셔야 돼요. 자, 제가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이렇게 위로 들어서 스윙하시는 거 아니고요. 왼팔 접어주고 빨리 왼팔 접어주고 백스윙 때 왼팔 접어주고요. 팔로우 때 왼팔 접어주고요. 제가 오늘 드라이버 비거리 증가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 드라이버 비거리가 많이 나가기 위해서는 이 순간 스피드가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클럽 스피드가 빨라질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너무 왼팔을 피려고 노력을 하면서 스피드를 잃지 마시고요. 왼팔을 좀 접어주면서 스윙을 해서 스피드를 좀 올리는 연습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다 왼팔 쫙쫙 필 수 있으니까요. 여기서 이제 지금 빨리빨리 접어주려고 해도 클럽을 던져주는 요령이 생기면 또 왼팔이 펴지거든요. 그때부터 또 왼팔 좀 피시면 되니까 그것보다는 우선 휘둘러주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제가 오늘 알려드린 대로 연습을 좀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하와이골프 박형준프로였습니다.